안녕하세요. 게임 기획자 유리링입니다. 이번에도 저번 시간에 이어서 다소 교양에 가까운 내용을 다루려고 해요. 이번 주제는 게임의 역사와 장르입니다. 게임 기획자를 꿈꾸고 있는 사람이라면 어느 정도 상식으로 알고 있어야 하는 내용이죠. 이 그림은 게임의 역사를 한눈에 담은 그림인데요. 처음에는 아케이드와 콘솔 플랫폼으로만 게임이 존재했었죠. 태초에 상업용 게임으로는 퐁이라는 아케이드 게임이 있었고요. 스페이스 인베이더라는 매우 유명한 게임도 이때쯤 탄생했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실 법한 팩맨이라는 게임이 천구백팔십 년대에, 슈퍼마리오 게임이 천구백팔십오 년에 등장했고요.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천구백팔십오 년까지가 여러분들도 한 번쯤 들어보셨을 아타리 쇼크의 시대였어요. 천구백팔십구 년에는 닌텐도 게임보이가 출시되었고요. 천구백구십삼 년에 최초의 에프피에스인 둠이, 이천 년에는 인생 시뮬레이션 게임인 심즈가 등장했습니다. 이천이 년에는 헤일로 같은 멀티플레이어 게임이 유행하기 시작했고요. 이천구 년에 그 유명한 리그 오브 레전드와 앵그리버드, 이천십 년에는 마인크래프트가 탄생했지요. 이천십이 년 캔디크러쉬 사가의 등장 시점부터 모바일 게임 시장이 폭발적으로 커지기 시작해서 지금은 피씨 콘솔을 합친 규모보다 더 큰 규모의 시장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그 주역 중 하나를 이천십육 년에 포켓몬고와 이천십팔 년에 포트나이트로 보고 있네요. 재미있지 않나요? 게임의 역사를 수익화의 관점에서 보자면 처음에는 게임 자체를 유료 구매하는 것으로 시작했는데 현재는 인게임 과금이 주요 수익 모델이고요. 앞으로는 엔에프티나 코인 같은 탈중앙화의 흐름으로 가게 될 거라 합니다. 사용 장치의 관점에서 보자면 예전에는 콘솔이 주였고 지금은 모바일이 주라면 앞으로는 브이알과 에이알 시대가 올 거라고 하네요. 접근 방식의 관점에서 보자면 처음에는 물리적으로 복사한 씨디나 칩 판매였다면 지금은 스팀이나 앱스토어 등에서 다운로드하는 방식을 지금도 이미 어느 정도 왔다고 생각하지만 앞으로는 클라우드 방식이 더 커질 거라고 해요. 생산 주체의 관점에서 보면 과거에는 게임 개발사였고 지금은 로블록스처럼 유저가 게임 생산의 주체가 되고 있다면 미래에는 에이아이가 게임을 생산할 거라고 하고요. 경험의 관점에서 보면 예전에는 싱글, 지금은 멀티. 앞으로는 지금의 엠엠오보다 더욱 더 대규모 인원을 경험할 수 있을 거라 합니다. 재미있겠죠? 게임의 역사에 획을 그은 게임을 딱 다섯 개만 말해달라고 챗지피티에 써봤더니 천구백팔십사 년에 테트리스, 천구백팔십오 년에 슈퍼마리오, 이천사 년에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이천십일 년에 마인크래프트, 이천십칠 년의 포트나이트를 꼽네요. 이 중에서 해본 게임이 무엇 무엇이 있나요? 만약 안 해본 게임이 있다면 찍먹이라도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건 게임의 역사를 함께 한 슈퍼마리오의 최초 기획서라고 해요. 흥미롭지 않나요? 게임은 오늘날 인간 문화의 핵심 요소 중 하나로 자리 잡았고요. 게임은 독특한 사회와 문화를 형성하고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게임은 인간의 사회성을 촉진하며 협력과 경쟁, 리더십 등의 경험을 제공하고요. 인간의 상상력과 창의성을 자극하며 자기 개발과 자아 실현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게임 산업은 국제적인 규모로 성장하여 수많은 직업과 일자리를 창출하고 있고요.
컴퓨터, 그래픽, 소프트웨어 개발, 디자인, 마케팅 등 다양한 분야의 발전을 촉진한다는 점에서 사회, 문화적 의의가 있다고 생각해요. 미래에는 어떤 게임이 흥할 것 같냐면 게임의 미래가 어떨지를 먼저 생각해봐야 답이 나올 것 같네요. 미래의 게임은 유튜브 등 다양한 플랫폼을 통하여 플레이어들 간의 경험을 서로 공유하는 것이 게임을 즐기는 새로운 방식으로 자리 잡게 될 것이고, 클라우드 기반의 게임 스트리밍 기술로 개인 기기의 성능과 상관없이 항상 높은 퀄리티의 경험을 가능하게 만들 거예요. 인공지능, 머신러닝 등의 신기술과 결합하여 개별 플레이어들의 성향과 습관을 파악 후 맞춤형 경험을 제공하게 될 것이고요. e스포츠와 가상현실 게임이 더욱 더 대중화될 것이라고 합니다. 게임의 역사에 대해 다루어 봤으니 이번에는 게임의 장르를 다루어 보죠. 게임의 장르란 게임의 심미적, 외형적, 기술적인 면을 종합해서 분류하는 것을 말하고요. 공식적으로 지정된 것이 없으며 시간이 지나면서 변형되고 하위 장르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리듬 게임은 정확한 타이밍을 노려 정확한 곳을 맞춘다는 점에서 슈팅 게임이라고 말해도 틀린 것이 아닌데요. 반면 우리가 흔히 슈팅 게임이라 부르는 게임들은 타이밍을 맞춘다기보다는 보스의 무자비한 총알 세례를 피하는 게임에 가깝죠. 정작 일반인이 생각하는 슈팅 게임인 에프피에스는 음, 이 사진으로만 보면 주인공인 고릴라는 뭔가를 슈팅하는 행위조차 하지 않고 주먹질만 하고 있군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어떤 게임의 장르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정의하는 일 등에 지나치게 집착할 필요는 없다는 거고요. 너무 아니다 싶은 것만 아니면 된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 원신을 엠엠오알피지라고 부르는 건 명백히 틀린 거죠. 그리고 보통은 게임의 플레이 방식보다 플레이어들이 각 장르별로 흔히 생각하는 공통된 이미지에 초점을 맞추는 편입니다. 슈팅 게임이라면 뭔가 총으로 쏘고 맞춰야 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느낌. 전략 게임이라면 뭔가 isometric 카메라 앵글을 쓰고 많은 유닛을 한 번에 조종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느낌 같은 거죠. 몇 가지가 혼재된 장르도 당연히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월드 오브 탱크는 액션 전략 엠엠오 장르죠. 대표적인 게임 장르의 예시를 들어볼게요. 일단 액션 게임. 빠른 액션과 액션에 대한 피드백이 주가 되는 게임이고요. 액션이 주가 되지만 보통은 대전 격투 게임, 러닝 액션 게임, 액션 어드벤처 게임, 액션 알피지 등 두 가지 이상의 특징을 섞어서 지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으로 어드벤처 장르는 액션과 액션에 대한 피드백 요소가 있긴 하지만 플레이어에게 장기적인 목표를 제공하는 스토리가 큰 맥락을 형성하는 게임을 말하고요. 하위 장르로 생존, 추리, 호러, 방탈출 등이 있습니다. 플랫포머 장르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플레이어가 조종하는 캐릭터가 발판을 밟고 점프해서 스테이지를 건너는 게임을 말하는데요. 빠른 액션과 액션에 대한 피드백이 주요 상호작용이므로 액션 게임의 하위 장르로 분류되기도 합니다. 언제 어떻게 점프를 해야 하는지 깨닫는 것이 게임의 핵심이고요. 상대적으로 쉽게 배우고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으며 다른 장르에 비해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낮은 것이 특징이지요. 물론 항아리 게임은 예외적으로 어렵지만요. 다음으로 리듬 게임은 음악과 관련된 플레이어의 센스가 기본이 되는 게임이고요. 빠르고 복잡하게 이어지는 박자에 맞게 노트를 맞추는 신속한 액션과 피드백의 상호작용이 주가 됩니다.
슈팅 게임은 여러분들도 다 아시죠? 적의 공격을 피하며 무기를 쏘는 게임이고요. 시점에 따라 에프피에스, 티피에스, 종스크롤 슈팅, 횡스크롤 슈팅, top view 슈팅 등으로 나뉘어져요. 하위 장르로 run and gun, loot 슈팅, 탄막 슈팅 등이 있습니다. 게임하면 생각나는 대표적인 장르인 롤플레잉 게임은요. 플레이어가 게임에서 제공하는 전사, 마법사 등의 다양한 역할을 통해 게임 안의 세계를 경험하고 모험을 수행하는 게임이고요. 전투, 성장, 제작, 강화 등이 이 장르의 주된 구성 요소입니다. 단기적인 상호작용인 액션에 대한 피드백과 장기적인 상호작용인 전략 및 성장에 대한 피드백이 둘 다 존재한다는 점이 특징이지요. 엠엠오 장르는 이름 그대로 대규모 멀티플레이어 온라인 게임이고요. 플레이어가 수많은 다른 플레이어들과 함께 하나의 월드에 속해 있어요. 플레이어의 아바타가 존재하고 플레이어가 플레이를 하지 않는 동안에도 게임 속 세상이 유지되는 속성을 지녔죠. 단기적인 상호작용, 장기적인 상호작용뿐만 아니라 사회적 상호작용의 중요도가 아주 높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로그라이크라는 장르는 간혹 예외도 있지만 한번 죽으면 게임이 끝나는 영구적 죽음 시스템을 사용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죽을 것 같은 위태로움과 위기에서 벗어났을 때의 스릴감이 이 게임의 재미 포인트고요. 플레이할 때마다 매번 다른 형태의 환경, 보스, 맵, 내 능력치 등에서 시작하므로 반복해서 같은 플레이를 할 수가 없다는 것이 특징이죠. 로그라이트라는 장르도 있는데요. 로그라이크 장르 게임들의 요소를 차용했으나 정통 로그라이크는 아닌 게임들을 말한다고 하네요. 디펜스 게임은 특정한 기지 또는 물체를 수차례 이어지는 적들의 공격에게서 지켜내야 하는 게임을 말하고요. 적들의 공격은 시간이 지날수록 강력해지고 플레이어의 방어 능력 역시 점점 더 강화됩니다. 적을 처치해서 재화를 획득해 방어탑을 새로 만들거나 업그레이드하고 다시 적을 처치해서 재화 획득의 루프를 갖고 있지요. 전략 장르는 군대 지휘, 회사 경영 등 전략적이고 전술적인 계획을 세워 목표를 달성하는 게임이고요. 액션의 비중이 낮고 시각적인 흥미도 적은 편이지만 플레이어가 장기적으로 상호작용 비용을 할애하게 만든다는 것이 특징이지요. 문명하셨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죠. 시뮬레이션 게임은 외부 세계, 실제 세계에서 발생하는 행위를 사실적으로 보여주는 게임을 말하고 스포츠, 농장 경영, 비행기 운행, 건설 게임 등이 있습니다. 방치형 게임은 최근에 등장한 새로운 장르로 플레이어는 몇 가지 결정만 내리면 되고 나머지는 게임이 알아서 스스로 플레이를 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상호작용이 다른 게임만큼 중요하지 않아 게임에 집중할 때 발생하는 정신적인 부하가 적죠. 플레이어가 게임을 떠나도 게임이 진행되며 플레이어가 돌아왔을 때 재화 등의 보상으로 긍정적인 피드백을 전달합니다. 게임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지만 어쨌든 이 장르에 대한 두터운 팬층이 존재하고 상업적으로도 성공했다는 점은 부정할 수 없죠. 숫자가 올라가는 것을 보는 것, 기대한 보상을 얻는 것에서 쾌감을 느낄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이외에도 캐주얼 장르가 있는데요. 쉽게 배울 수 있고 상대적으로 짧은 단기 루프와 목표, 짧은 플레이 세션을 가지는 게임을 말합니다. 사실 캐주얼 게임이라 불리는 대부분의 게임들은 별로 캐주얼하지 않은 것이 함정이지요. 요즘은 코어함의 정도를 떠나 그냥 밝고 알록달록한 게임을 주로 캐주얼 게임이라 부르는 편인 것 같아요.
이번에도 어김없이 돌아온 질문 타임. 지금까지 게임의 역사와 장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시나요? 그 이유는 무엇인지도 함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